안녕하세요. 트위치TV의 박춘삼입니다. 오늘은 디아블로3를 몇 년 하셔도 이제 하드코어를 플레이해보지 않으셨다면 한 번도 이제 보시지 못한 화면이실 건데, 하드코어에서 죽으면 이렇게 이제 죽었습니다. 당신의 위대한 용기는 길이 기억될 것입니다. 라는 문구가 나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메뉴로 나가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이제 유령 모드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영웅 보존을 누르시면, 영웅 보존, 지금 이거는 레벨이 작아가지고 안 되는데 영웅 보존을 누르시면 프로필 보기 여기 쓰러진 영웅의 전쟁 여기에 저장이 됩니다. 여기는 이제 납골당이라고 저는 부르는데, 여기는 이제 간단한 이제 플레이 정보와 살해자 정보가 제공됩니다. 그리고 납골당은 최대 10캐릭까지 보존이 됩니다. 그리고 튕겨서 죽은 게 아니라면 디아블로3 폴더 스크린샷에 이렇게 이제 사망사진이 저장이 됩니다. 디아블로3는 특이하게 이제 하드코어 모드가 존재하는데, 이 하드코어 모드는 이제 캐릭 사망으로 이제 파밍과 leveling에서는 물론이고 이제 솔로 개경할 때 애중중 이제 칼대산 박아놓은 조르콧 아이템 등을 이제 날려가지고 시즌을 망치거나 심할 경우 이제 디아3를 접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제 제가 하드코어 모드에서 죽는 상황과 간단한 대처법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제일 흔한 경우 중에 하나인데, 이제 렉이나 프리징 또는 튕김으로 죽는 경우입니다. 이게 진짜 제일 짜증나고 이제 샷건 치게 되는 상황인데, 이제 본인의 잘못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 이제 PC방에서 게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리면은, 요 배틀넷 화면에서 블리자드 클릭하시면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서 게임 설정에 보시면 64비트 대신 32비트 클라이언트 실행이라는 부분인데, 요게 PC방 윈도우 버전이랑 같지 않으면 높은 확률로 이제 튕사를 하게 됩니다. 이게 눈치채는 방법은 대균열 입장 시에 로딩이 이제 평소보다 길다고 생각해보면 이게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제주에 이걸로 죽는 사람이 꽤 많았습니다. 다음은 렉이나 프리징인데, 이 상황은 이제 몹을 많이 몰린 상황에서 많이 나오는데, 소환사가 있거나 소환사 몹이 있거나 마법 이펙트가 화려한 경우에 주로 생깁니다. 이제 보통 경우가 ESC 키를 누르고 이제 프리징을 풀어보거나 프리징이 걸린 상황에서도 스킬은 이제 실현되기 때문에 생존기를 유지하면서 이제 기도하는 마음으로 몹 없는 곳으로 가시거나, 최악의 경우에는 ESC 키 누른 상태에서 강제 종료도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강제 종료는 진짜 최악의 상황인데 완전히 멈출 것 같을 때만 쓰는 것인데, 이제 성전사 같은 경우에는 생존기가 이제 두 개라 가지고 종종 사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클래스는 거의 죽습니다. 좀 전 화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래픽 사양을 최저로 하고 기갱을 했어야 했는데 깜빡하고 높은 상태에서 이제 프리징으로 죽을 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여담인데 제가 튕겨서 죽는 경우 중에 이제 뭐 고양이가 춥다고 이제 모데미에서 식빵을 굽다가 모뎀이 과열돼 가지고 이제 인터넷이 끊겨가지고 죽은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이제 PC방에서 하는 파티원이 갑자기 튕겼는데 디아블로3 이제 결제 시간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다 돼가지고 튕겨서 죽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블리자드 그 결제 시간입니다. 튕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상황이 워낙 많고 다양하기 때문에 좀 기도하는 마음으로 조심하면서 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이게 흔한 경우 중에 하나인데 아이템 세팅이나 스킬 세팅이 잘못된 경우입니다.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경우가 엄청 많긴 한데 이제 생존 코어템을 빼고 세팅해가지고 죽는 경우와 무기고 swap할 때 버그가 있어가지고 생존 필수 아이템 같은 게 안 찾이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한번 겪었고, 세팅 잘못은 아닌데 이런 경우도 있어요. 1균을 돌다가 가끔씩 이제 대균 이제 고단을 클릭해가지고 입구에서 이제 죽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저도 몇 번 죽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스킬 세팅 같은 경우에 흔하게 일어나는 경우 중에 하나가 이 지옥불 목걸이에 생존기가 붙어 있어가지고 지금은 이제 강철신경이 붙어 있죠. 요런 아이템을 사용하다가 다른 아이템으로 바꿨을 때 생존 패시브를 이제 강철신경을 이제 패시브에 넣어줘야 되는데 안 넣어가지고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건 제가 아은 세트를 세팅을 해둔 것인데 잘 보시면 강철신경이 없습니다. 이게 스킬 세팅을 잘못 해둔 것인데 요렇게 하면 이제 죽는 겁니다. 요렇게 이제 죽는 겁니다. 항상 캐릭터를 세팅하실 때는 좀 주의를 하셔가지고 하셔야지, 안 그러면 저처럼 이렇게 불귀의 객이 돼버립니다. 스킬 세팅이나 이제 아이템 세팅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조금만 조심하고 주의를 하시면 플레이 때 방비가 좀 죽음을 대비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하드코어 하면서 가장 많이 죽는 경우 중에 하나인데 생존기가 터졌을 때 대처를 잘못했을 때입니다. 일단 생존기가 터졌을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생존기가 왜 터졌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유를 확인 못한 상태에서 이제 그 자리에 있으면은 4초 뒤에 이제 그 자리가 당신의 이제 묘자리가 됩니다. 또 이유를 알든 모르든 일단 그 자리를 뜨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생존기가 한번 터진 상황이 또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생존기가 터진 상황에서 보통 1분인데 1분 동안이 굉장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생존기 쿨이 돌아오는 쿨타임이 1분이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안전한 곳으로 가서 마을 귀환을 하거나 아니면 걸어가지고 1층 입구로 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못 가는 상황이면 이제 정예가 없는 쪽에서 생존기를 풀고 진행을 하는 게 좋겠죠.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헬퍼 꺼졌었네.
네, 보시면 제가 실수한 부분이 여러 개 있는데, 일단 생존기가 터진 후에 그 자리를 뜨는 것은 아주 좋았지만 1층이라서 1층 마을 입구로 돌아가거나 1층에서 생존기를 풀고 마을로 가는 게 좀 더 안전했는데 2층 입구에서 8초 유지인 강당 가락지 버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제 발구르기를 한번 하고 마을을 갔으면은 살았을 건데 강대한 버프가 딱 꺼지면서 날아오는 fireball을 맞고 일격에 이제 주님 곁으로 가버린 상황입니다. 이것 때문에 이제 두 달 동안 파밍하고 150 칼대산 아이템들 다 날리고 그냥 아주 멘탈도 아주 가루가 돼버린 상황이죠. 그리고 하드코어 숙련자들의 대부분의 죽음이 이 생존기가 터졌을 때 괜찮겠지 않은 자만심으로 이제 귀환을 안 해서 생기는 사망이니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은 부디 냉정하게 판단하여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비교적 최근에 생긴 돌덩이 장갑으로 석화에 걸려서 죽는 경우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돌덩이 장갑 같은 경우에는 변신쿨을 미리 전층에서 이제 돌리고 넘어갔어야 했는데 다음 층 입구에 이제 몹이 없고 격분한 환영이란 정예가 있어가지고 도망도 못 가고 이제 개죽음을 당한 모습입니다. 특히 이제 이 격분한 환영 같은 경우에는 channeling으로 원거리 공격을 하기 때문에 살해자 거의 1위 몬스터입니다. 항상 이 몬스터가 나오면 각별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이제 스크린샷을 보시면 이제 이렇게 이제 빨대가 꼽혀가지고 순삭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흔합니다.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모든 사망사고를 이제 100% 방지하기는 힘들지만 플레이 시에 이제 냉정하게 플레이하다 보면 실력도 굉장히 많이 늘고, 그리고 하드코어 모드는 유저 수가 매우 적어가지고 순위표 1페이지에 좀 쉽게 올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디아블로가 좀 질렸다면 한 번쯤 하드코어 모드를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드코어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정렙 3000렙이 서버 top 30위권 아니고 시즌 한 4500렙이 시즌 최고 레벨이고 월드 1위는 4700렙 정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애잔한 영상 한 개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팔로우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느 분인지 확인해볼게요. 죽었다. 아, 죽었다. 안돼. 팔로우 감사합니다. <laughs> 아, 여기까지인가봐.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이 팔로우 감사합니다. 기억할게요. 팔로우 기억하겠습니다.